자, 그 다음에 나 요거 하나만 물어볼게. 여기 잠깐만 봐봐. 이게 되게 한 끗 차이인데요. 이게 한 끗 차이인데 S가 있는지 없는지 잘 보셔야 돼요. 책 보지 마. 책 보지 마. 책에 있는 거 첫 번째였어, 두 번째였어? 책 보지 마. 책 아까 봤잖아. 첫 번째야, 두 번째야? 어, 두 번째 거예요. 어. 왜냐면 그냥 S가 없으면 얘는 미래 언젠가예요. 미래 언젠가고 우리는 빈도부사로 때때로라고 할 때는 누구 써야 돼? Sometimes. 되게 치사하지? 막 S가 있느냐 없느냐. 어, 근데 잘 봐야 돼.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매일매일 daily test 단어 외우지 않아요? 그거 있잖아. 조금 귀찮아도 품사도 다시 한번 명확하게 보셔야 되고 스펠링은 우리가 명확하게 쓸 필요는 없는데 우리가 이제 카메라를 갖고 이렇게 사진을 찰칵 찰칵 찍듯이 이미지를 자꾸 각인을 하셔야 돼요. 아셨죠? 그러니까 솔직히 자주 보는 게 좋아. 단어를 외울 때 하루에 딱 암기를 하는 것보다는 그럴 바에는 아침에 삼십 분, 점심에 삼십 분, 저녁에 삼십 분, 자기 전에 삼십 분. 사람이 자기 전에 이게 단어를 보면은 무의식적으로 남는데요. 해서 한 번 볼 바에는 저는 솔직히 세 번, 네 번 나눠서 쪼개서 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아셨죠? 해서 지금은 S가 붙었다는 거 잊지 마시고. 그럼 나 마지막에 요거 하나만 물어볼게. Twice a day는 어떻게 해석할 거야? Twice a day. 나 하나만 물어보자. a가 하나지? 지금도 하나야? 여기서 하나라는 의미야? 아니에요. 여기서 하나 아니에요. 여기서는 하나란 뜻이 아니라 이때 a는 뭐야? per이라고 쓰겠습니다. 그러니까 하루당 두 번, 하루에 두 번 요런 의미가 있어요. 아셨죠? 요거 한번 다시 읽어볼게. Twice a day. 시작. Twice a day. 그럼 이 사람은 아마 하루에 두 번은 꼭 이렇게 할 거야. 그러니까 무슨 시제 쓰면 돼? 어, 현재 시제 쓰면 돼요. 아셨죠? 그래서 우선은 제가 몇 가지 표현들 좀 말씀을 드렸고.